신앙생활의 꿀팁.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황로사 자매님하고 이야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내용이 너무 재밌다고 많은 분들이, 사실은 재밌기보다는 현장에서의 그 내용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고된 일을 하는 거죠. 근데 그걸 굉장히 기쁘게 해요. 감사하게. 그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역시 말씀을 붙잡고 기도 생활을 하면서 내가 신앙인이라는 이 의식을 늘 갖고 사니까 그런 결과가 오겠죠. 제가 알기로 특히나 이제 오전에는 장애인, 중증 장애인을 돌보고 있고, 오후에는 이제 그 치매와 여러 가지를 겪고 있는 노인분, daycare 센터에서 이제 어르신을 돌보고 계신데, 뭐 그 현장에서 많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르신들 daycare. 어르신도
그죠? 그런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오전에는 그 척수장애로 중간에 중도장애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도장애를 극복하고 재활치료를 해서 일어난 분이기 때문에 의지가 너무 강해요. 성격도 너무 강하고 이제 나이가 좀 있는 아가씨인데 처음에 갔을 때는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괴팍을 떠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온 저기가 있으니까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죠. 근데 그때는 저는 가서 그랬어요. 예수님, 저 혼자는 못해요. 이렇게 힘든 일을 제가 혼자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제 예수 마리아 요셉을 계속 불러요, 저는. 그러면서 이렇게 손잡고 일으켜 세울 때 예수님 스타트해요. 하나, 둘, 셋 같이. 저 혼자 말고. 그리고 가서 처음에 갈 때는 몸이 너무 무겁고 이렇게 들어서 휠체어에다 옮기기도 해야 되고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과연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성격이 나쁜 사람, 내 성격 나쁜 거는 그때는 생각도 안 나고, 아니, 이 사람 성격만 나쁜 거야. 그래서 도대체 이렇게 성질머리 돼 있는 애가 세상 천지에 어디가 있을까? 근데 만만치 않게 제 성격도, 아, 근데 한번, 그래. 그때는 제 성격으로 이겨보려고 그랬어요. 내가 너를 한번 꺾으리라.
근데 그거를 제 성격이 아니고 예수님한테 의탁을 하니까 어느새 일이 금방 끝나요. 금방 시작했나 하면 벌써 일이 끝나고, 아니 언제 일이 끝났지? 나 아까 힘들다고 했었는데 분명히. 근데 예수님, 그리고 허리 아플 때 내가 너무 허리가 아프면 예수님 허리 아프죠? 저도 허리 아파요. 이렇게 같이 해요. 같이. 예수님하고 같이. 예수님 저 허리 아픈데 예수님도 허리 아프시죠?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걔가 걔라고 그러면 안 되지. 그 이용자가 성질 내는 게 안 들려요.
음,
내가 예수님하고 대화하고 있다 보니까 얘 성질 내는 게 안 들리고 어느새 끝났어요.
음, 음,
그런 세월이 벌써 이제 한 3년이 지나니까 내가 요즘 와서 내가 여기 이제 꿀답 생각하면서 우리 그 딸을 처음에 만날 때 기도했거든요. 장애인 딸을 키우려면 어떤 부모든지 힘들잖아요. 혼자 키우기는. 그래서 예수님, 제가 어떤 집에 딸 애기 있으면 제가 그 엄마하고 같이 키워줄게요. 키울게요. 근데 제가 한다고 그랬어요. 그때는.
어.
내가 한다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나이가 50이나 먹은 딸을 줄 줄 누가 알았어요.
<laughs> 아, 음,
나는 조그만 애기, 그냥 조그만 애기, 장애 있는 애기, 그런 애기를 하나 주십사 하고 그것도 내가 하겠다고.
음,
근데 예수님 50이 넘은 딸을 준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세월을 예수님하고 같이 걸어오다 보니까 지금 와서 그래.
음.
저번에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 방문을 해요. 근데 뭐 머리가 하얘니까 제가 이렇게 머리가 하얘니까 엄마세요. 그래서 내가 아, 가짜 엄마예요. 그랬더니 이 딸이 누워서 그러는 거야. 세상에 가짜 엄마가 어디 있어요. 근데 내가 요 근래에 또 들은 감동이 뭐냐면 당시 이제 엄마하고도 둘이 살아요. 그래갖고 엄마도 몸이 많이 불편하세요. 제가 거기 가서 세 번, 아, 이분이 한 세 번 정도 그런 것 같아요. 그 어르신 돌아가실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한 게. 근데 그러니까 이제 둘, 1+1 행사를 해가지고 두 분을 모셔요. 제가 이제 한 분 모시기로 하고 갔는데 엄마까지.
아, 그 두 분을 다 모신다고? 엄마까지, 어,
예, 어떻게 엄마는 물론 채울 수 없잖아요. 또 엄마도 대소변 다 저기 기저귀를 갈아 대야 되는데 하고 그 엄마까지 같이 하는데 그 이제 엄마가 말을 안 들으면 이 딸이 뭐라 하냐면 아휴 엄마 둘이서 나를 아주 엄마 둘이래.
어,
나도 그러니까 지 마음에 내가 이제 엄마로 들어간 거예요.
아하, 어, 어,
엄마 둘이서 아주 내 속을 썩인다고. 그래서 아 그래도 조금 나는 좀 덜 썩이지 않을까 내가.
음,
<laughs> 근데 이럴 정도로 서로 그 마음이 녹아가지고 그 마음이 그 옛날에 싸나웠던 그 마음이 녹아가지고 예수님이 눈 녹듯이 녹여줘가지고 지금은 얼마나 상냥하고 예쁜지 지금 아주 그냥 눈에다 넣어도 진짜 안 아까울 정도로 상냥스러워요.
아, 음, 아,
너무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하고 지금은 아주 서로 출근도 못하고 나는 퇴근을 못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요.
둘이 얘기하느라고. 처음에는 그냥 입에서 냄새 날 정도로 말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너무 사이가 좋아졌어요.
그래요. 음,
오전에
헤어지기가 섭섭하겠네, 이제는.
섭섭해서. 그래서 아유, 지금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그래요. 혹시 이동이 생기거나 저도 지금 사는 데가 열악해서 좀 이사를 하고 싶은데 그때 항상 기도할 때 예수님 그럼 소영이는요? 이렇게 해요. 그 딸 어떻게 하고 가요?
아, 아, 아이고, 음,
예, 이 딸을 어떻게 하고 가요? 그러니까 이 딸하고 같이 있을 수 있게 그렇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음. 역시 그, 뭐라고 할까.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우리도 인간적으로 자기 본성도 있고 감정도 있고 다 있는데, 그런데 우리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물론 뭐 옛날에는 지금 같지 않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자기 성질대로 살다가 이제 어느 날 그야말로, 어느 날 정말 그야말로 회개했죠. 달라진 겁니다. 달라진다는 것이 이런 거예요. 회개했다는 것이 이런 거죠. 그래서 전혀 과거와는 다른 이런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가장 큰 힘이 역시 기도 생활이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 기도 생활을 통해서 경험하는 게 뭐예요?
근데 선생님이 깊은 기도를 하라 그랬는데 전에는 이제 저는 제 스스로 그랬어요.
음,
아, 나는 밤형이지 아침형은 아니야.
음,
아침에 늦잠 자고 싶으니까 이제 핑계를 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난 아침형은 아니야. 밤에 해야지. 그러니까 모든 기도를 다 밤에 다 몰아서 그 염경 기도를 주로 위주로 했는데 선생님이 깊이 앉아서 예수님 바라보고 멍 때리기를 하라 그러는데 아무리 쳐다보고 앉아 있어도 뭐 계속 졸리기만 하지. 그리고 자꾸 다른 생각만 나고 분심만 들고. 근데 저는 이제 이명도 있고 이석도 있고 이렇게 몸에 가지고 있는 잔병이 많다 보니까 앉아있다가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렇게 잡생각이 들 때 뭔가 하나를 붙잡아야 되겠는데, 그 잡생각이 들 때 제가 이명을 붙잡았어요.
음, 음,
이명에 집중을 했어요.
음, 음, 음,
다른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갖고 이명 소리에다 딱 의지를 하고, 그러고 예수님을 쳐다보니까 다른 잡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어,
응. 그게 또 나 나름대로 이제 터득한 거죠. 근데 그러면서 멍 때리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그랬는데 선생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데 나는 아침에 일어날 수가 없으니 어떡하지.
음,
그래서 또 기도했죠.
예, 예,
성령께 의탁하고, 선생님이 아침에 일어나는데 예수님 저는 아침에 못 일어나잖아요. 저는 저녁형이잖아요. 내가. 근데 어느 날 2시 반에 깨우시는 거예요.
아하,
아니 좀 늦게 깨워도 되는데 그렇게 일찍.
<laughs> 아,
그래서 저는 그냥 그날 화장실 가라고 깨웠나 그래. 아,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 어머, 엊그제 있었던 일인데요.
아, 아,
제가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했어요. 토요일 날 이제 가족들 행사도 있었고.
음,
근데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음,
근데 선생님 아침에 기도하라 하는데 이걸 또 미룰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막 울었어요. 소리내서.
아유,
예수님 아침에 선생님 기도하라 그러는데 눈이 안 떠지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그리고 막 소리내서 울었어요. 저는 혼자 독거다 보니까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래서 소리내서 울었더니 그 눈물이 눈을 똑 떨어지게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눈물이 막 흐르니까 눈이 맑게 개어져 가지고 눈이 똑 떨어져요.
어, 아,
그래서 아침에 기도를 무사히 잘 마치고, 그렇게 남들이 생각하면 이게 참 별난 애다 싶기도 하겠지만 예수님도 저하고 살면서 좀 피곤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어떻게 선생님을 제가 잘못 만나가지고 선생님 따라서 해야 되는데 어떡하겠어요.
저를 잘못 만난 게 아니고, <laughs> 예, 근데 어쨌든 간에 그만큼 이 기도 생활이 중요하다고 제가 많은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기도 생활이 결국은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힘을 주고 뭐 어떤 에너지를 주기도 하고 또 그 기도 생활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삶에 변화가 온단 말이에요. 예? 그런 변화가 이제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을 만나는 현장 안에서 오잖아요. 그 오후에 만나는 그 데이케이 센터에서 만나는 그 어르신하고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오후에 이제 제가 보통 4시 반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보고 싶어서 좀 빨리 가요.
보고 싶어서. 하하.
오늘은 또 무슨 제지리를 해놨을까, 무슨 말짓을 해놨을까 궁금하잖아요. 빨리 가서 봐야지.
아,
그리고 저를 또 가면은 이제 제가 갈 때쯤 해서 집에 일찍 가시는 이제 반쪽을 이제 못 쓰시는 휠체어 타시는 어르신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어르신이 보통 이제 누워 계시죠, 거기서는. 근데 누군가 휠체어에다 앉혀야지 그 다음에 따님이 오셔서 모셔가는데, 다들 이렇게 뒤에 바지 뒤 골말이라고 그러죠. 뒷골말을 잡아서 이렇게 짐짝처럼 옮기는 거야.
아,
휠체어에다. 근데 그게 너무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제가 좀 일찍 가요. 그 어르신 가기 전에, 집에 가기 전에.
음, 아하, 음,
그래서 그러면 그 어르신은 인지가 좋기 때문에 나보고 내가 우리 또 한번 안아볼까? 그러면 나 안아보려고 왔어? 그래.
아,
내가 한번 안아보려고 왔지. 뭐하러 나를 안아? 그래서 사랑하니까. 우리 사랑하잖아.
음,
그래갖고 그러면 가서 이제 이 몸으로 끌어 안아서 앉혀서 몸으로 안아서 이렇게 휠체어에 앉히면 그 짐짝 취급 당하는 그 사람의 그 사람 마음을 제가 아프더라고요. 그분이 자기가 몸이 성했을 때는 본인도 얼마나 일을 잘하고 건강했을 때는 그랬던 사람이 지금 나이 들고 반쪽을 못 쓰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짐짝처럼 옮기잖아.
음,
근데 내가 만약에 그 상황이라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마음이. 그래서 제가 좀 일찍 가요. 그래서 가면은 저희가 가면 그 반기는 그 눈길이, 어우, 선생님 진짜 그걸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음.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막 하트가 뿅뿅뿅 하트가 막 나와요.
어, 그래야.
그래서 가서 이제 그러면 가서 이제 휠체어 안치하고 화장실을 가자 그러면 참어, 그 사람들한테 말을 못해서 참아가지고 안 나오는 거야, 그게.
아, 아하, 아하,
화장실도 너무 참으면 안 나와요. 그러면 안 나온다고. 그래서 그럼 이제 거기서 이 얘기를 해줘요. 제가 화장실에 같이 앉아서 재밌는 얘기도 하고, 뭐 옛날에 뭐 우리 농사 짓고 살 때 어쨌지, 막 그때는 어땠지, 우리 옛날에는 막 그러고도 살았잖아, 막 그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면 마음이 이렇게 풀리니까 그때 이제 소변이 나와요.
어, 어,
마음이 풀어지면.
음,
그렇게 해갖고 내가 그럼 또 미안해서 빨리 일어날라 그래. 그러지 말고. 그렇게 해서 어르신 나보고 왜 이렇게 일찍 오냐고 그러는데 어르신 가까워 내가 막 뛰어왔어. 어르신 갈까봐.
음,
그렇게 해서 그 어르신 이제 처음에 그 어르신 저 출근하자마자 가요. 그렇게 하고 그 어르신 보내드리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전쟁이죠. 뭐. 그 다음부터 전쟁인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미운 짓 하면 미운 짓 하는 대로 이쁘고 이쁜 짓 하면 이쁜 짓 하는 대로 당연히 이쁘죠.
음,
근데 그 미운 짓만 어르신이 되면 이상하게 똑같은 말도 그 자기 고집, 자기 나 고집 있는 사람이야. 나 아직 죽지 않아서 그걸 이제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그거를 보여줘.
음,
그러면 어르신은 100%, 99%를 다 불만인 분이 있어. 그러면 내가 오늘 하나만 생각해봐. 오늘 하나만.
음,
좋은 거 하나만 생각해서 얘기해줘봐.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또 다른 이제 불만사항 많다고 그러면 그래. 다른 어르신들이 그래요. 아유, 저 어르신은 뭐 때문에 배기 싫고 저 어르신은 뭐 때문에 배기 싫고서 내가 새끼를 키우다 보면 이쁜 놈도 있고 미운 놈도 있고 어떻게 아롱이다롱이 손가락도 5개가 다 길이가 다른데 어떻게 다 똑같겠어. 그러니까 이쁜 사람도 있고 미운 사람도 있고 그래. 그러면 거기 이제 계시는 올해 97세 된 어르신이 인지가 좋으세요.
네.
그분이 저를 이렇게 부르면서 와서 사탕을 하나 싹 주면서 그래. 당신은 소명이야.
어, 어.
그게 어떻게 어르신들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그래.
그분들에게는 우리 자매님이 천사겠죠. 천사, 그죠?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지난주, 이번 주 두 번에 걸쳐서 우리 황로사 자매님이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지금 들으면서 마음속에서 깊이 정말 감동도 받고 또 때로는 제 마음 한편에서 아, 내가 어른들을 아니면 장애인들과 함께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면서 정말 굉장히 마음에 존경감이 들어요. 어떤 존경하는 마음이 듭니다. 어쨌든 우리 로사 자매님이 지금 살아가는 그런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그 모습을 잘 지키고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다. 이런 삶을 살고 계시는 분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지난 시간 오늘 두 번에 나눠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 무궁무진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럴 수는 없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로사 자매님과 이야기를 이것으로 마치고 두 번에 걸쳐서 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새겨 들으시고요. 또 우리 로사 자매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